뭐 예가 있을까요? 열등 기능이 아니면 주기능의 얘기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내 유형의 주기능.
열등 기능이 하나 그 어떤 책에서 봤던 것 같은데 왜 항상 이렇게 조직에 있다가 이제 은퇴한 사람들이 갑자기 그 생애 주기에서 위기가 닥쳐오잖아요.
음.
그럼 갑자기 사업을 하는 것도 이제 이런 맥락이라 하더라고요. 보통 때는 꼼꼼하게 현실적인 하다가 갑자기 돌연듯 가능성을 보고 그쵸, 이렇게
도박을 하는 거네요. <laughs>
아.
사업했다가 이제 막 망하게 되는 경우도 이제 그 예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.
음. 음.
특히 중년이 되면 자신의 열등 기능을 조심해야 된다고 하잖아요.
네.
음.
그러니까 발달적으로. 그러니까 정말 더 자기의 열등 기능을 이해하고 뭔가 통합하려고 애써야 되는 때인 것 같네요.
그렇죠.
음.
열등 기능의 통합이라는 게 내가 잘 안 사용하는 면들에 대해서 돌아보고 좀 평상시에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 것
음.
그렇죠.
자체가
어.
맞아요.
개발하는 의미라고 할 수 있겠죠.
음.
그럼 각자의 그 주기능과 열등 기능을 한번 까볼까요?
음.
저는 지금 가장 이제 제 발목을 잡고 있는 게 열등 기능인 것 같아요.
어.
약간 현실적인 감각이 너무 없다 보니까 저 어릴 때부터 엄마가 너는 이렇게 뜬구름만 쫓고 다니니 이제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.
어.
근데 아직도 항상 상상하고 있거든요. 아, 나중에 이런 집을 짓고 살았으면 좋겠다, 뭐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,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이 열등 기능에 대한 감각이 없으니 그냥 현실적인 건 너무 지루하고 너무 재미없고 허무하게 느껴지고 이 간극이 너무 큰 거예요.
음.
예. 근데 이제 막상 현실에 닥쳐서 뭔가 이제 일을 할 때는 특히 이제 숫자적인 부분에서 구멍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 것에 대한 지적이 들어오면 좀 위축되고 아직은 그런 부분에는 또 재미도 없고 에너지도 안 가고 이렇게 봐도 안 보이는 거예요. 아무리 봐도 그래서 내 눈을 내가 믿을 수 없는 현상까지 오는.
음. 아.
진주는 ENTP시잖아요. 그렇죠.
네네.
ENTP 인식형 N의 그렇죠.
N이 주기능이고 열등 기능이 똑같아요.
주기능이시고 열등기능이 또 똑같아요.
S인데 그 주기능을 좀 너무 많이 쓰니까 저도 이 현실적이지 못한 부분이 이제 항상 큰 열등감으로 이제 S의 기능을 일할 때 안 쓸 수는 없고 그거를 쓰면은 너무 에너지가 많이 들고 또 그 NT들이 이렇게 능력이 모자라는 걸 못 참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그 현실적인 기능을 내가 신경을 안 쓰면 모르는데 신경 쓰기 시작했는데 틀리면 잠을 잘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석사 마치고 시립 청소년 상담실에 있었거든요. 그 회계 직원이 완전 갑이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거기서 다 처리를 해줬어야 되는 일인데 지금 제 생각에는 자기가 맡은 사업의 정산을 자기가 끝내서 매번 그 회계 직원한테 <laughs> 보고하는 식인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거기서 10원도 안 틀리게 항상 정리를 했어요.
아.
근데 그걸 내가 해야 되면 절대 안 틀리고 계속 세요. 계속. 남이 한 번 셀 거를 한 3번이나 5번을 체크를 해요.
열등 기능이 <laughs> 얘라고 할 수 있죠.
열등 기능이니까. <laughs> 되게 스트레스 받아요.
열등 기능이에요.
아예 내가 모를 수 있는 직업을 좀 선택한다고 했는데 지금은 제가 그 일을 그만큼 해내야 되는데 아무도 직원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신경 아예 안 쓰거나 이제 신경 쓰기 시작하면 잠을 못 자는 거죠.
맞아요. 강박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 강박적인 데가 원래 강박적인 데가 없으신지 궁금한데 저는 굉장히 강박적이에요. 근데 그거를 신경 쓰면 힘드니까 없는 것처럼 사는데 그 열등 기능이 활화산처럼 타오르나 봐요.
그쵸. 타올 때가 있죠.
저는 늘. 죽지 않았어요. <laughs> 이 불이. 그래서 그걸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와 관련된 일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네, 강박이 막 올라와요.
맞아요. 크 동감합니다.
아, 공감하시는구나.
<laughs>
ENFP도 아마
그러네요. 그렇죠.
네.
직관형이 그쵸. 주기능일 거예요.
그 보고서를 왜요?
좀 찔렸어요. 찔렸어요. 저는 그렇게 강박적인 부분이 그러니까 열등한 기능이 막 올라오지는 않는 것 같네요. 그냥 삶에서.
스트레스가 굉장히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. 나나는.
그냥 스트레스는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성숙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.
그냥 외면하는 것 같아요. 외면 기능이 발달돼 있다고 하더라고요, 저는.
<laughs> 근데 생각보다 열등 기능이 기능을 잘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통합, 통합.
맞, 그쵸. 개발을 잘해서 그럴
예, 예.
예예예.
뭐 저 일예로 저는 뭐 제 아이들한테도 같이 대화를 나누고 그 아이들의 정서를 들여다보는 거엔 상당히 나름 발달돼 있고 민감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스케줄 관리 관심이 없어요.
음.
특히 저의 가장 큰 단점은 저는 먼지가 보이지 않아요.
<laughs> 아, 뭔 말인가 했어요.
<laughs> 예, 먼지가 보이질 않아요, 제 눈에는.
<laughs>
그래서 이게 시력이 나쁜 건 아닌데도 먼지가 제 눈엔 들어오지 않는다. 그래서 누군가가 지적했을 때 그때서야 보여요.
음.
정말 그런 세부적인 것들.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그런 열등감은 오타 못 찾습니다.
아 옷을 못 찾으신다고요?
<laughs> 오타.
오타 못 찾으시.
아 오타. 저도 오타.
예.
아.
오타 힘들어요.
그쵸, 그쵸.
제가 오타를 찾는 건 정말 불가능한 것 같아요.
음.
저는 주기능이 감정형이거든요. 그러니까 열등 기능이 사고형인데 NFP.
INFP는
FP.
예.
네.
근데 이제 저 같은 게 뭐 F들은 따뜻해야 되잖아요. 상황을 고려해 이제 그렇죠. 평상시엔 그렇고 그런데 제 딸한테 이제 힘들 때 굉장히 엄격하고 좀 냉철하게 되는.
따박따박이 나오시는군요.
예.
<laughs>
그래서 어느 때는 이게 나한테 이런 인격이 있을까? 그것도 일종 제가 힘들 때 근데 주로 보면은 여유가 없을 때 제일 만만한 대상한테 또 열등 기능이 또 확 또 나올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딸한테는 어느 때는 너무 엄격하고 냉담한 엄마가 될 때가 있는 거죠.
그렇죠. 그럼 약간 주기능은 의식적이다라고 볼 수 있고 열등 기능은 좀 무의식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.
무의식적이다. 예. 근데 3차 기능이 무의식적이면서도 그쪽에 그 외향이 붙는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3차 기능은 자신도 모르게 나오는 부분이래요.
나와.
근데 열등 기능은 사실 잘 안 나오는데 굉장히 내 상황이 안 좋아지거나 이럴 때 굉장히 강력하게 튀어오르는 게 이제 열등 기능이라고 한다면 반대.
그러면 부기능에 반대되는 기능.
맞아요.
그러면 INFP에서 F가 주기능이고 열등 기능은
그렇죠. 저는
음.
T.
T고 기능은
T 구기능은
N이죠.
N이고
N이고 3차 기능은 그럼
S.
S.
S잖아요. 근데 이게 무의식 중에 자주 사용하게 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상한 <laughs> 그
예. 어.
음.
규칙에 자꾸 얽매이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3차 기능이 튀어나와서 그럴 수 있는 거죠.
어. 어. 아.
ISTJ의 3차 기능은 F거든요.
음.
음.
그러니까 ISTJ 하면 좀 뭔가 딱딱하고 그럴 것
음.
음.
같은데 왠지 그 속정 깊은 분들이 있거든요.
예.
맞아요.
뭘 츤데레처럼.
음. 맞아요.
네, 맞아요.
음.
츤데레요.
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그분들의 3차 기능이
맞아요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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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인 데서 오는 특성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.
음.
네, 그래서 MBTI의 그런 구조적인 재미있는 요소들이 좀
부분이. 음.
음.
있어요.
어.
이런 걸 한 사람들은 또 참 신기하더라고요. 그걸 찾아냈는지.
ENTP의 3차 기능은 F인데 ENFP의 3차 기능은 그럼 T가 되는
음. T죠.
T죠.
예.
거잖아요. 그러면 3차 기능이 막 올라오실 때가 있어요?
음. 살짝 무의식적은 아니지만 되게 잠재적으로 나오게 되는 것 같고 어떤 때에는 사람들이 되게 차갑다 그리고 사고적이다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음.
제가 가장 놀랬던 건 상담할 때 저의 전체적인 부분을 못 보는 사람들은 저를 굉장히 T로 많이 보기도 하더라고요.
음.
음.
음. 하긴 저도 따뜻하다는 얘기를 자주 듣거든요.
어머, 저도요.
<laughs>
<laughs> 전혀 나무 그런 얘기 많이 못 들었어? 봉봉 따뜻하다.
느끼죠, 느끼죠, 느껴. <laughs>
<laughs> 나도 느끼는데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해서 지금 주기능과 부기능, 열등기능, 그다음에 3차 기능까지 얘기를 해봤어요.
음. 음.
근데 처음 MBTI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헷갈리실 거예요.
음.
그런데 조금만 반복해서 써보시면서 내 유형하고 내 친한 친구 유형 써보고 거기서 이렇게 찾아나가는 저희 방송 대담화 들으시면서 하시면 되게 재밌고 그 상대가 팔색조 같다고 느꼈지만 실은 그 기능 안에 설명이 다 된다는 거 그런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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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
네, 세 번째 방송까지 마쳤는데 또 엔딩 멘트, 네, 우리 엔딩 요정들 <laughs> 멘트 한번 해볼까요?
음.
네.
네, 일단 저는 제 안에 있는 따뜻한 F를 만나서 뭔가 좀 마음이 이렇게 울림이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음.
네.
네.
저는 이게 너무 재밌는 얘기인데 이게 말로 설명하다 보니까 좀 복잡하고 어려워서 좀 아쉬웠다.
음. 아.
어떻게 이걸 잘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.
네.
음.
잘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녹음하죠. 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저는 아까 그 주기능, 부기능, 그다음에 열등기능, 그 3차
네.
네.
기능까지 이 얘기할 때 저는 빙산이 떠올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빙산의 밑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
아, 네. 비유적인 표현. 네.
네.
<laughs> 네, 이 방송 같이 청취해 주시고 또 유튜브로는 시청해 주신 네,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이어서 이 MBTI 시리즈는 계속됩니다.
음.
네, 계속 좋아요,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
궁금하시면 댓글에 질문 다셔도 좋고요. themba6@naver.com, themba6 그리고 @naver.com으로 뭐 관련된 질문이나 뭐 그런 것들 보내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그 능력 안에서 <laughs> 네, 드려보고 또 방송에 또 그 질문 같은 걸 또 이어서 얘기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뵐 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.
안녕.